첫 번째, 구구단을 출력하는 건데, 자, 출력된 형태를 보면은 1단부터 9단까지 곱하는 수는 곱하기 1부터 곱하기 9까지예요. 그랬을 때, 아니다. 일단 이거 먼저 놓고 이것도 출력돼야 됩니다. 몇 단 출력하고 있는지. 이거 먼저 출력하는 거. 얘가 지금 9개 있으니까 이거를 출력하는 거 9번 출력하는 반복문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죠. 우선 천천히 해볼 겁니다. 일단 단이라는 변수 하나 있어야 되죠. 여기다가 몇 단 출력할지 중요하니까. 그러면 이랬을 때 네, 1단만 나오죠. 9단까지 나오게 하려면 9번 반복하면 됩니다. 대신에 단의 값도 증가해야 되죠. 자, 이렇게 나머지는 이제 지우고 실행했을 때 1단부터 9단까지 나오죠? 그러면 이제 곱하는 수 1단은 1 곱하기 1부터 1 곱하기 9까지 하면 되는데, 자, 천천히 해볼 거예요. 라고 했을 때 1, 9, 1, 아니 잠깐, 1 곱하기 1, 그리고 여기는 1, 1 곱하기 2는 2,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. 1 곱하기 2는 아니지. 여기 2 맞죠? 1 곱하기 3일 땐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러면 이건 지금 단위 한 바퀴 돌고 나왔으니까 이건 뭐 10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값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단지 이렇게 쭉 써가지고 곱하기 9까지 써줘야 된다는 게 핵심이죠. 그러면 여기 숫자 변하는 거를 제외하면은 같은 구조가 반복되니까 여기를 i 값으로 다 대체하고 각 줄에 맞게 i 값을 증가시키기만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? 1 대신에 i를 쓸 거고 이랬을 때 i라는 변수에다가 1을 저장하면 결과는 똑같죠? 마찬가지로 2 대신에 i를 쓰고 싶으면 여기서 i 값을 1 증가시켜주면 되죠. 3 대신에 i 쓰는 것도 똑같고 4도 마찬가지고 5도 마찬가지고. 그러면 이제 진짜로 잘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반복되는 것 중에 한 쌍만 남겨놓고 이거를 9번 반복하면 되죠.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다중 반복이 아니죠. 얘를 이 안쪽으로 넣어줘야 되죠. 넣어줘야 되죠. 그래야 1단일 때 1 곱하기 1부터 1 곱하기 9까지 나올 거니까. 그래서 1 곱하기 9까지 출력했으면 i 값이 10이 돼서 거짓 돼서 빠져나오고 단의 값이 1 증가하면 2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2단 출력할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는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두 번째, 똑같이 구구단을 출력하는 건 맞지만 출력하는 단은 3단까지고 곱하는 수가 하나 더 늘었죠? 중간 거는 3개씩, 뒤에 거는 1개씩. 자, 똑같이 얘도 단이라는 게 하나 있어야 되니까 이랬을 때 여기만 3으로 바꿔 놓으면 3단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단의 값이 1인 상황에서 1단 출력할 때 1 곱하기 1은 1, 2, 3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하니까 이거를 전부 다 프린트문으로 한번 써볼게요.
이렇게. 그러면 1, 2 여기만 바꿔주고 이렇게 되면은 1, 2, 3 잘 나왔으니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쓰기로 했으니까 중간 거 1 3개짜리였죠? 1 세 번씩 하고 나면 그 다음 증가하고 또 세 번 하면 그 다음 증가하기로 했으니까 좀 떼놓고 여기서는 뭐야, 여기서는 다 2로 바꿔주면 되고 여기서는 3이죠. 중간 수는 3까지만 곱하게 되어 있었으니까 그러면 반복되는 거는 두 개죠. 두 부분. 근데 이 앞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과정은 똑같아요. I는 1이라고 할 거고 1 대신에 i라고 쓸 겁니다. 그러면 i 값이 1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쓴 건 똑같죠? 결과는 똑같이 나올 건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2 대신에 i라고 쓸 거예요. 중간에 곱해지는 i. 네, 전부 다 i라고 썼으면은 i 값이 1이고 전부 다 똑같죠. 근데 여기서는 i가 1이어야 되고 여기서는 i가 2여야 되고 i가 각각 3이어야 하니까 i 값을 1씩 증가시켜 준다면 1, 2, 3 맞죠? 그러면 반복되니까 세 번 반복되니까 한 개만 남겨두고 얘를 세 번 반복하는 while문 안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그리고 나서 뒤쪽에 있는 걸 보는 겁니다.
이번에는 j라고 할게요. j는 1이라고 해놓고 1 대신에 j를 쓴다면 여기서도 2 대신에 j를 쓰기 위해서는 이 줄이 실행되기 전에 j의 값이 1 증가하면 되죠. 밑에서 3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세 번 반복되고 있으니까 남겨놓고 j가 3까지 그러면 일단은 1 곱하기 1 곱하기 1부터 해서 중간에 곱해지는 수는 3개씩 끊어서 바뀌고 있고 맨 뒤에 있는 곱해지는 숫자는 한 개씩 음, 한 개씩 변하고 있죠. j 값이 하나씩 바뀌고 있고 j 값이 3까지 됐을 때 1 증가하고 나면 4가 돼서 조건식 거짓이라 탈출하니까 그제서야 i값 증가하고 다시 올라가고 i는 2니까 i가 2인 상태로 여기 한번 세 번 반복하는 거죠. 3까지 반복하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i 값이 4가 된 상황이니까 이 중간에 있는 거 탈출해가지고 단의 값 1 증가시켜주고 단이 2일 때 다시 똑같은 거 1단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구조를 보면은 이렇게 세 겹이죠. 3중입니다. 3중. 보통 이제 3중부터는 다중 반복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. 다중 반복문. 마찬가지로 초기 값이 1이고 스텝이 1씩 증가하는 거니까 얘는 세 번 실행되고 또 세 번 실행되는 게 똑같이 스텝과 초기 값이 1씩 증가하니까 얘 세 번 반복되고 단의 값도 1부터 3까지 1씩 증가하니까 제일 바깥쪽에 있는 것도 세 번 반복되죠. 그래서 세 번 반복되는 게 세 번 반복되고 또 세 번 반복되니까 3 곱하기 3 곱하기 3 해서 얘 실행 횟수는 27개죠. 27번. 3, 3, 3. 그러면 한 개 단당 9줄 출력되니까 9 곱하기 3에서 27이죠. 어. 만약에 좀 헷갈린다. 그러면 이건 하나씩 해보세요. I 값이 몇인지 확인하고 싶으면 이렇게. 그리고 단은 뭐 몇 단이다 이게 나오니까 그러면 단의 값이 1일 때 i 값이 1이고 이렇게 i 값이 2일 때, i 값이 3일 때. 어. 쉽죠? 반복되는 게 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